하겨울이 다단계한데. 안녕하세요, 하겨울입니다. 오늘은 조금 재밌는 이야기를 들고 왔어요. 저에 대한 무성한 소문들 중에 몇 가지 썰을 풀어보려고 해요. 가장 얼탱이가 없었던 소문은 하겨울이 다단계한데. 네? 저는 교회도 열심히 다니고 요즘은 좀 못 가긴 했지만 그래도 하나님이 계심을 믿는 사람이고 고로 돈을 정직하게 벌어야 되는 사람이에요. 물론 안 그런 사람들도 많아서 문제긴 하지만 그런 제가 다단계를 할 리가? 이 소문이 언제 났냐면 지금 직장을 다니기 전 직장을 그만두고 나서부터예요. 전 직장에서 조금 안 좋게 퇴사를 하게 돼서 다음 직장에 들어가고 나서 한 석 달 동안은 비밀로 했어요. 그때 너 다단계 한다며? 라는 이야기가 나왔어요. 그때 그 이야기를 듣고 있었던 저와 같은 회사를 다니고 있던 오빠와 저와 친한 언니 그리고 제 친동생은 얼굴이 저한테 물어본 그 한 사람을 제외하고 나머지 세 사람은 제가 이미 회사를 다니고 있었다는 것을 알고 있었거든요. 제가 지금도 아는 사람이 많지만 그 전에도 아는 사람이 굉장히 많았어요. 제가 뭐만 하면 소문이 좀 나더라고요. 그래서 이번에 퇴사를 하고 나서는 조금 조용히 지내려고 했었는데 이런 얼탱이 없는 소문이? 그래서 이 소문이 왜 나게 됐는지 한번 곰곰이 생각을 해봤어요. 첫 번째로는 어떤 농 아저씨가 제발 다단계 통역 한 번만 해줬으면 좋겠다. 진짜 저한테 사정사정해서 부탁을 했기 때문에 그냥 어쩔 수 없지 한번 통역을 해준 적이 있었고, 두 번째로는 외국인 농인이 한국에 왔을 때 이제 한국 농인 이제 몇 분이랑 이렇게 같이 다 같이 만나게 되었어요. 그때 있었던 한 사람이 다단계에, 세 번째, 저와 알고 지냈던 어떤 한 농인이 그때 당시 조금 힘들었었던 일이 있어서 제가 위로를 해주려고 만났었는데 그때 있었던 사람들이 다단계를 하고 있었다는 이 세 가지 상황 중에서 소문이 나게 된 것 같아요. 사실 저는 누가 제 이름을 팔았는지 알고 있습니다. 다음으로는 이거 하겨울이 그랬대. 제 이름 팔아서 그렇게 얘기하면 좋나? 애꿎은 사람 이름 팔지 마세요. 하겨울 구하래.
구라였던 거 맞아. 청사회를 살아가기 위해서 구라 안 하는 사람 있나? 그냥 청인들과 소통하기 위해서 하나의 수단? 방법일 뿐이에요. 하계월 모 단체의 대표다? 20대나 가능한 일이지 지금은 저 먹고 살기도 정말 바빠 죽겠어요. 저 이제 대표 못해요. 아, 하계월 이슬만 먹고 산다는데요? <laughs> 네, 한때 그랬죠. 이건 사실이에요. 하계월 유튜브 하는데 진짜 부자다. 한 달에 300만 원 번다. 와, 300만 원 벌면 얼마나 좋아요. 저 하루에 400원 법니다. 이 모든 것이 농사회 안에서 들은 소문이에요. 농사회가 좁아서 소문이 금방 퍼지나 봐요. 예를 들면은 사내 커플로 비밀로 사귀다가 걸리면 회사 쫙 퍼지는 것처럼 이상한 소문이 꼬리에 꼬리를 물고 이렇게 퍼졌는데, 아, 이런 소문이 대체 어디서 났는지 참 궁금하네요. 저는 이 정도의 소문에 그쳤지만 다른 분들은 억울하게, 정말로 억울하게 소문의 희생양이 되신 분들이 많아요. 저 역시도 사람이기 때문에 말 한마디에 상처를 받을 수 있어요. 저는 여러분들과 사이좋게 지내고 싶어요. 참고로 저는 건들지만 않으면 모두에게 관대하답니다. 농인끼리 서로 으쌰으쌰해서 잘 되면 좋잖아요. 박수는 못 쳐줄 망정? 죽자고 달려들지 맙시다. 여러분 안녕.